이게 스트레스를 녹여버리는 방법이 필요해. 그러니까 대중적인 방법 말고 나만의 치트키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는 거를 녹여버리는 전략이 있어요? 나는 이것만 하면은 진짜 아무리 열받았던 것도 굉장히 빠르게 회복될 수 있어. 근데 살, 생각보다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사람들은. 대부분, 대부분 어떠냐면은 어떤 거를 해도 그렇게까지 스트레스가 확 풀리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되게 수동적으로 그런 괴로운 상황을 유지해요. 그러니까 상황을 내가 주도권을 갖고서, 아, 내가 지금 이런 게 열받았지만은 열받는 걸 풀어버리고 또 열심히 새롭게 해야지. 근데 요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문제를 대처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냥 참자, 인내하자, 난 뭐 저건 해결 못하니까 그냥 뭐, 뭐 어떻게든 되겠지. 수동적으로 또는 아니면은 현실에서 그냥 도피해버리기. 근데 이것보다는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게 진짜 좋은데, 근데 그 치트키가 있으면은 mentality 측면에서 엄청난 우위에 있다고 생각해요. 엄청난 우위야. 이게 회복 탄력성 측면에서 말도 안 돼. 그래서 지금 몇 개 알려주셨는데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제 mentality를 회복하는 방법이 어렸을 때는 못 찾았어요. 못 찾아가지고 방황을 했던 거지. 근데 나이를 먹으면서 나름 회복이 된 게 별로 좀 웃기, 웃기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제 mentality를 회복하는, 회복하는 아주 쉬운 방법이 뭐였냐면은 요리랑 청소였어요. <laughs> 애견남. 오히려 운동은, 운동은 그냥 그 화를 돋궜고, <laughs> 운동하고 나면은 예를 들면 화난 상태에서 운동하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상하게 더 화가 나더라고. 더 짜증이 나가지고 막, 아, 저거 시-, 시-, 이따가 전화해야겠다, 열받으니까 막 이랬는데, 집을 완벽하게 깨끗하게 청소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 요리할 때 저는 그, 어, 알리올리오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알리올리오 할 때 마늘 썰잖아요. 마늘을 이렇게 썰어 가면은 거기서 얻는 그런 만족감들, 이런 게, 그러니까 여기 또 집중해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집중하는데 스트레스는 해소되고, 그리고 내가 나를 괴롭히는 거에 대한 생각이 이제 사라져 가니까 되게 좋은 거지. 근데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하면은 빨리 해소가 돼요. 빨리 해소가 돼. 근데 그렇지 않고 수동적으로 뭔가 뭐 덜 해소되는 거를 하거나, 예를 들면 뭐 온라인 커뮤니티를 구경을 한다거나, 뭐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거 보면 다 온갖 분노글만 엄청 많잖아. 그냥 또 누가 무슨 노-, 무슨 논란 만들었다는 둥, 뭐, 뭐 배달을 시켰는데 사장님이 뭐 이상하게 리뷰에, 리뷰 답변해가지고 막 열불나는 글, 온갖 무슨 애, 뭐야 뭐 에브리타임이나 뭐 블라인드에 올라온 뭐 말 같지도 않은 그냥 똥글 막 넘쳐나잖아. 사람 열받게 하는 것만 가득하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웃길 때도 있는데 별로 그렇게 회복이 안 돼. 회복은 안 되고 시간만 낭비해, 그런 거는. 그래서 나만의 방식을 찾으면 성공이다. 그걸 이제 깨달아 버린 거죠. 근데 그거를 못 찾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어, 평생 동안 잘 모르는 거야. 내가 뭘 좋아하는지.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 운동 경기 보는 거거든요. 그 거기 직접 가가지고 그런 거 갔다 오면 너무 좋아. 그냥 예를 들면 기분 나쁜 게 있어도 그냥 거기서 얻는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들로 꽉 채워지면은 아, 뭔가 뭐든지 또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예를 들면 야구장 가는 걸 제가 좋아해요. 근데 야구장 가면은 여러분들 어웨이 팀에 있잖아요. 이 홈팀에 있어도 에너지가 느껴지는데 야구장에 가잖아요. 그럼 어웨이 팀에 가면은 홈팀에서 응원을 하면 그 응원이 웨이브가 파장처럼 와가지고 어마어마한 그 함성이 막 맞을 수가 있어요. 완전 사람의 물결이야, 거기가. 그래서 홈에서 응원하는 것도 좋아하고 어웨이에서 응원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런 식으로 뭔가 어마어마한 인파 속에서 막 에너지를 전 얻는 걸 좋아해요. 제 스타일은 그래. 그렇게 해서 에너지가 확 충전이 되고 나면은 외향인이라 그런 거지. 그러면 에너지가 쫙 충전이 되는데, 근데 반대로 그냥 집구석에 처박혀가지고 계속 혼자 있고 그러면은 이제 에너지 레벨이 계속 떨어져. 쭉 떨어져. 모든 게 정상이어도 그냥 쭉 떨어지는 거야. 점점 고갈되는 거야. 제가, 어, 제가 주말에 성수를 갔다 왔어요. 성수 가서 그 브랜딩 공부 겸 해서 성수 갔다 왔는데, 야, 성수에 사람 진짜 많더라고. 근데 에너지가 충전되는 게 느껴져. 이게 저는 이제 외향인이라 그렇고 내향인이면 반대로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이 충전 방식하고 그리고 고속 충전하고 저속 충전 방식이 있는데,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법을 찾아두는 건 충분히 필요하다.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 못 찾으면은 평생 낭비야. 평생 낭비야. 평생 그 우울 모드로 살아야 돼.
저는 그냥 사람들이 옆에 이렇게 우글우글 지나다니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laughs> 저는 사람들 많은 게 좋아. 사람들이 없는 게 싫어요. 심심해. 지루해. 그래서 이왕이면 많은 게 좋아. 그리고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내뿜는 그 에너지가 좋아요. 그래서 이런 말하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클럽도 그래서 좋아하고 <laughs> 클럽도 밀폐된 공간에 사람들이 엄청난 에너지를 뿜잖아. 클럽도 좋고 야구장도 좋고 농구장도 좋고 뭐 다 좋아. 그 사람들의 그 열기, 그 콘서트장 이런 데도 좋고 아니면 그 배우들 연기 같은 거 하면 모여서 보고 그러잖아. 그런 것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그거를 안 하면 안 하면 에너지 레벨이 떨어져가지고 힘이 없어져요. <laughs> 디버프야. 디버프 먹으면 이제 제대로 정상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마 그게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그 퍼포먼스가 백 퍼센트로 끌어올려지는 컨디션이 있을 텐데 그 컨디션을 찾아야 돼. 그걸 찾으면은, 그걸 찾으면은 사실은 이 기분 전환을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반대로 약간 슬픈 감정을 좀 즐기거든요. 슬픈 감정을 좀 즐겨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한참 좋았다가도 의도적으로 좀 슬펐던 기억을 꺼내서 약간 반대 느낌도 가져가곤 해요. 근데 그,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어렵지도 않아. 그냥 옛날에 제가 사업 초창기에 한참 이제 되게 외롭고 힘들 때 찍었던 셀카들이 있어요. 그 셀카 보면은 되게 우스꽝스러운 옷 입고 집구석에 혼자 박혀가지고 이렇게 나름 좀 잘 보이려고 이렇게 억지로 미소 지으면서 셀카 찍은 그런 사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딱 보면은 아, 저렇게 괴로운 곳에서부터 어떻게 발버둥 쳐가지고 왔구나 하면서 이제 좀 그 업된 것도 좀 컴 다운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그 시절 생각도 하면서 또 옛날에 제가 사업을 처음 했을 때는 지금같이 사는 걸 꿈꿨어요. 왜냐면 그때는 풀 스택으로는 미흡했고, 지금은 개발이 쉽지만 그때 같은 경우에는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책으로 찾아보고 그러면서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에스큐엘 같은 것도 다 하나하나 찾아봐야 됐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근데 그렇게 하면서도 될 것 같았지만 사실은 그때는 아는 게 없으니까 그냥 막연하게 계속 고했던 거야. 아는 게 없었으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거지.
아, 말도 안 되는 그냥 개허접, 개허접 찐따 제품 만들어 놓고서 야 이거 어떻게 잘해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절대 안 돼. 절대 안 되는 거였어. 근데 그때는 그래서 꿈꿨던 게, 아, 나도 저런 경험도 생기고 또 이런 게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책 같은 거를 찾아볼 필요가 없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꿈이 있었단 말이야. 십몇 년 전, 막 십이 년, 십삼 년 전 그때. 근데 결국은 도달했잖아. 도달했잖아. <laughs> 도달해버렸잖아. 그러니까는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저 원래 좀 학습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저는 처음 그 컴퓨터를 초등학생 때부터 했기 때문에 <laughs> 소위 말하는 컴공에서 말하는 성골입니다. 성골. 저는 리눅스로 초등학교 때부터 컴퓨터를 했기 때문에 성골이에요. 성골. 저 늦가기가 아닙니다. 애초부터 그런 사람이었고. 하여튼 근데 그런 꿈을 꿨었는데 이제 목표에 점점 다가서는 게 과거를 통해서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 거지. 예를 들면 여러분이 영어 같은 거 공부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영어를 처음에 누가 처음부터 영어를 다 읽어. 에이비씨디도 잘 모르다가. 근데 여러분 대부분 지금은 이제 영어로 다 어지간한 건 다 읽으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과거를 생각해 보면은 에이비씨디도 몰랐던 내가 지금은 좀 어렵지만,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영어도 읽게 됐네? 그만큼이 이게 어마어마한 성장의 기록 아니야. 근데 그것만 있나? 사실은 이제 영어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면서 얻은 온갖 경험들이 있잖아. 그 경험들이 사실 과거 입장에서 보면은 대단한 거거든요. 대단한 누적 기록을 만들어낸 거고. 그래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이 그거야. 이게 내가 지금 보잘것없어 보여도 스스로가, 스스로가 보잘것없어 보여도 사실은 출발점을 생각해 왔을 때는 엄청나게 온 거예요. 자꾸 어마어마한 엄청 멀리 있는 사람들 보면서 나를 깎아내리는 게 습관이 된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그렇지 않아. 어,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뭐 알아서 가라 그러고 출발점이랑 나를 비교해 보면은 어쩌면은 이미 출발점에 꿈꿨던 모습에 도달했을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저는 그 사실을 그런 사진을 보면서 느낀 거예요. 사진을 보면서. 내가 지금 스스로는 내가 뭐 불안정한 상황에도 놓여 있고 그런데 정작 과거 기준으로 보면은 아, 이미 꿈을 도착을 했었구나. <laughs> 이미 도착을 해버린 거야. 어린 시절 기준으로 보면은 난 이미 꿈을 달성해버린 거야. 장래 희망을 달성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미 목표는 다 이룬 거야. 목표는 다 이뤘고 그 다음인 거야. 근데 나는 내가 목표를 이뤘다는 사실 자체도 잊고서 살고 있었던 거지. <laughs> 근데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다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표를 세워요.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목표를 달성을 위해서 애써. 근데 목표를 달성을 해버, 했어. 근데 했는데 별로 그거에 대해서 축하를 안 해요. 예를 들면 처음에 프로그래밍 공부할 때는 아, 내가 개발 공부해서 취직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근데 취직에 성공을 해. 그럼 목표를 달성했으니까 내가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아, 고생한 나 자신한테 축하, 아, 너 수고했다. 잘했다. 야, 씨, 코드 이거 뭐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놈이 개발자가 됐어. 야, 대단하다. 스스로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한단 말이야. 어떻게 하죠, 보통? 아, 요 정도로는 좀 안 되는데. 더 좋은 데 가야 되는데. 자기한테 위로해줄 필요도 있는데 <laughs> 바로 그냥 다음으로 가는 거야. 야, 저걸 이걸로는 안 돼. 지금 바로 다음 목표 설정해야 돼. 막 이런 거야. 어차피 그 목표 설정한다고 해도 바로 될 것도 아니면서. 그러니까 이제 고갈시켜버린 거죠. 근데 이게 저는 그런 게 일종의 스스로를 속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스스로를 속이는 거. 그걸 다른 말로 자기를 착취하는 것 같아요. 분명히 과거에 나는 요걸 목표로 했잖아. 그럼 요걸 목표로 했으면 어, 적어도 요 목표를 달성을 내가 했으면 나 스스로에게 보상을 해줘야 돼. 근데 보상을 안 해줘. 그게 뭐죠? 되게 안 좋은 부모님들 있잖아. 수학 성적 구십 점 넘으면 뭐 사줄게 하고서 넘어왔는데 그냥 말 바꾸고 안 사줘. 그럼 걔는 수학 공부 안 해요. 열받아서. 부모님이 자꾸 그런 식으로 약속 안 지키고 하면은 애들이 바보도 아니고 열받아가지고 안 한단 말이야. 그 억하심정이 생겨서. 근데 본인 스스로한테 그렇게 혹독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 혹독하게. 다 했는데. 다 달성했잖아. 다 달성했잖아. 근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그렇게 몰아세운 거지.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계속 자기 스스로를 너무 혹독하고 그리고 착취하는 형태로 내버려 두면은 에너지 레벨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내가 머리로는 이걸 해야 돼 라고 하는데 이걸 못해. 왜? 내 마음속에 의지력이 없어. 의지력이 고갈됐어. 본인도 아는 거야. 내가 이걸 한다고 해도 나한테 돌아올 보상이 없다는 거를. 그게 학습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안 하게 되는 거지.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대부분의 남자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는 이성이 생기면 어떻게 해서든지 좀 표현을 하면서 접근을 하는데, 근데 뭐 못생기고 아니면 뭐 그러면 상처를 받잖아. 거절당하고. 그게 누적이 되면은 아, 나는 노력을 해도 안 되는구나 하고 그게 학습이 돼버려가지고 포기를 하는 거야. 근데 포기를 하면 안 되고 그냥 자기를 더 관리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애랑 친해지고 말 섞고 하면 이게 그게 연애잖아. 근데 이게 반복된 좌절을 겪다 보니까 아예 그냥 포기를 해버린 거야. 그냥 무너져 버린 거야. 그러니까 무너져 버려 보니까 분명히 할 수 있는 건데도 못해진 거야. 왜? 내가 과거에 열심히 했는데 무너져 봤기 때문에 그 경험이 누적돼서. 그래서 저는 보상을 스스로한테 무조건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무조건 보-, 스스로한테 보상을 줘야 된다. 근데 그 보상이 물질적인 게 될 수도 있고 감정적인 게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그런 걸 해요. 저는 뭐 물질적인 것보다도 뭐 나를 위해서 이걸 사야 돼 이게 아니라 그냥 거울을 보고 수고했다고 말해줘요. 저, 저한테. 되게 너무 감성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도움이 됐어요. 많이. 수고했다. 너 열심히 살았어. 네가 열심히 산 거 내가 알아. 딴 인간들이 모를 수도 있는데 나는 알아. 아, 나는 알아. 너 열심히 살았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했어. 스스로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거울 보고. 그렇게 얘기하고서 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스스로하고 좀 위로한 그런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충전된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그런 것도 해요. 그냥, 어, 산책을 옛날부터 가보고 싶었던 데까지 쭉 가보거나. 근데 그게 좀 시간 낭비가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주는 일종의 보상 같은 거지. 그런 식으로 스스로한테 자유를 허락을 해줘요. 그러면 그게 무척이나 좋더라고요. 예, 저도 예전에 그 스트레스가 심해가지고 머리도 빠지고 그래서 탈모약도 먹고, <laughs> 그리고 스트레스가 심하면은 여기가 헐어요. 입안, 입안이. 입안이 헙니다. 이 공통 증상이야. 이런 입안이 헐고, 그리고 갑상선 같은 데 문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데 문제 생기면 갑자기 몸무게가 커지거나 아니면은 쭉 빠지거나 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기잖아. 근데 이게 고갈나서 그래. 완전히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모든 게 고갈나버리면은 내가 원래 할 수 있던 것도 못해요. 그러면은 게임 오버 돼. 난 그, 그래서 원래 정신이 지친 사람들은 방 청소를 못 한다 그러잖아. 저는 예전에 그랬어요. 제가 한참 그 회사 운영이 너무 힘들 때는 집안이 엉망인데 청소를 할 의지가 없어. 청소를 할 의지가 없어. 힘이 없는 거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씻고, 그리고 옷 챙겨 입고 밖에 나가고 일하고 집에 돌아오고 나서 엉망인 집안 보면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에너지가 없어. 실제로 내가 손을 못 움직이고 그럴 에너지가 아니라 정신의 에너지가 없어서 못 한다는 거야. <laughs> 정신의 에너지가 박살이 나가지고. 그래서 그때 제가 헛돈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제가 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그때 제가 헛돈을 많이 썼거든요. 왜냐면 스트레스를 해소해 보려고 남들이 하는 거를 따라서 해봤어. 남들이 하는 무슨 뭐, 뭐 힐링 한답시고 하는 것들 있잖아. 그래가지고 해봤는데 돈만 쓰고 나한텐 별로 그게 힐링이 안 됐어. 근데 내가 진짜 원하는 힐링이 따로 있었던 거야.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래서 제가 청소가 힐링이라 그랬잖아요. 아이러니하게도 청소를 하니까 점점 몸에 에너지가 돌아오는 거야. 그 엉망인 거를. 청소도 힐링이었고 음식 해먹는 것도 힐링이었고 결국은 그렇게 된 거예요. 세상에서는 부모님들도 그렇고 대부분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무슨 뒤에서 채찍질 하면은 계속 달리기만 앞, 앞만 보고 달려야 되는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서로에게 너무 가혹해진 것 같은 거지. 스스로한테도 가혹하고 타인한테도 가혹하고. 그러니까 착취하는 게 딴 사람을 착취하는 게 아니라 본인을 쥐어 짜내고 있었던 거야. 쫙쫙. <laughs> 그리고 무슨 뭐 마른 오징어 짜도 물 나온다는 말처럼 자기를 다 짜냈잖아. 근데도 작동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하죠? 도핑을 해요. 카페인으로 도핑하던지 뭘로 도핑을 막 해. 뭐 에너지 음료로 도핑하던지 해서 어거지로 더 짜내. 이미 나는 갈 때까지 갔어. 마팅이가 완전히 갔는데 작동이 안 되니까 더 짜내는 거야. 약물의 힘을 이용해서. 이게 고문이지 뭐야. 스스로를 고문하고 있는 거라니까? 제가 그래서 요즘 커피를 거의 안 마셔요. 커피를 마실 필요가 없어. 에너지 레벨이 안 떨어지니까. 원래 커피를 먹는 게 그런 거잖아. 졸립고 에너지 떨어지고 일 안 되고 그래서 먹는 거잖아. 일할 때 먹는 게. 이게 에너지 레벨을 높이려면은 여러 방법을 써야 되고, 그리고 그게 진짜 원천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지 않고서는 결국은 뭔가 지금 잘못된 바퀴로 돌고 있는 거야. 뭔가 해소되지 않고 지금 어거지로 꾸역꾸역 돌리고 있는 거지, 태엽을. 그래서 요즘에는 좀 관대해졌어요, 스스로한테. 스스로한테 관대해졌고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 너 고생했으니까 좀 쉬어도 돼. 얼마나 좋아요. 지난 몇 년간 그래 열심히 했잖아. 좀만 쉬, 쉬자. 잘했다. 아, 이런 거 좋은 것 같아.